여러분, 요즘 대학 등록금이 얼마인지 아세요? 사 년 다니면 최소 삼천만 원, 명문대는 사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 돈 과연 값어치를 할까요? 이천팔 년에 국내 백 대 기업 씨이오 중 스카이 출신이 사십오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거의 절반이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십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십육 년 만에 십육 퍼센트포인트가 증발해버렸어요. 등록금은 매년 오르는데 졸업장 가치는 반토막이 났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지금 칠십일 퍼센트의 기업이 학벌보다 에이아이 활용 능력을 우선시한다고 답했어요. 학위 요건을 명시하는 채용 공고는 줄어드는데 에이아이 능력을 요구하는 공고는 이천이십이 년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 점 팔 퍼센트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사천만 원짜리 졸업장이 종이 쪼가리가 되고 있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한국 대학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는 진짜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미스터리를 이해하려면 먼저 한국 사회에서 대학이 무엇이었는지 되짚어봐야 합니다. 천구백팔십에서 구십 년대 대학 졸업장은 신분 상승의 황금 티켓이었습니다. 명문대 간판 하나면 대기업 정규직, 안정적인 노후, 사회적 인정까지 보장됐죠. 부모님 세대가 목숨 걸고 자녀 교육에 투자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대 들어 두 가지 거대한 파도가 동시에 밀려옵니다. 첫째, 태어나는 아이 수가 급감했습니다. 둘째, 챗지피티로 대표되는 에이아이 혁명이 터졌어요. 이 두 파도가 만나면서 대학이라는 배가 침몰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핵심 원인이 드러납니다. Z세대 아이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정보 검색에 능숙한 디지털 네이티브입니다. 뭐든 검색하고 비교하고 계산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계산기를 두드려 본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사 년제 대학 평균 등록금 칠백십만 칠천 원, 사 년이면 학비만 이천팔백만 원이에요. 연세대나 한양대 가면 사천만 원 넘죠. 여기에 생활비, 자취비까지 더하면 일억 원은 우습게 깨집니다. 그런데 졸업하면요? 취업 보장될까요? 데이터가 답해줍니다. Z세대의 삼십일 퍼센트가 대학 진학 자체를 포기했습니다. 밀레니얼 세대도 삼십이 퍼센트가 포기했고요. 이유요? 높은 등록금이 사십 퍼센트, 교육의 질에 대한 우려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대학이 더 이상 신분 상승의 사다리가 아니라 빚쟁이로 가는 지름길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도 명문대 나오면 대기업 임원 달고 잘 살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에이아이가 그 공식마저 깨버렸습니다. 지금 기업들에게 물어보세요. 뭘 보고 뽑냐고. 칠십일 퍼센트가 에이아이 활용 능력을 우선시한다고 답합니다. 학벌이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기업 입장에서 스카이 나와서 토익 만점인 신입보다 지방대 출신이어도 에이아이로 업무 생산성을 세 배 올리는 사람이 훨씬 돈이 됩니다. 당장 투입해서 매출을 올릴 수 있으니까요. 더 심각한 건 에이아이가 신입사원의 일자리 자체를 없애고 있다는 겁니다. 주니어 수준의 업무? 에이아이가 다 해버려요. 기업들은 이제 신입을 뽑아서 키우는 게 아니라 바로 실전에 투입할 수 있는 사람만 원합니다. 학위는 이제 황금 티켓에서 그냥 기본 자격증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실제 경쟁력은 에이아이 활용 능력, 포트폴리오, 실무 프로젝트 경험으로 완전히 옮겨갔어요. 자, 여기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나옵니다. 이천십 년 대비 이천이십오 년 전국 대학 입학 정원이 십이만 이천 명 감소했습니다. 이십일 점 사 퍼센트가 날아간 거예요.
도시 하나가 사라진 수준입니다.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어디가 사라졌냐는 겁니다. 수도권은 십일 점 팔 퍼센트 줄었어요. 버틸만 하죠. 근데 지방을 보세요. 강원도 삼십이 점 칠 퍼센트, 제주도 삼십이 점 육 퍼센트, 부울경 삼십 점 일 퍼센트 박살이 났습니다. 현재까지 폐교된 대학이 스물두 곳이에요. 정원 충원율 구십 퍼센트 미만인 사 년제 대학이 전체의 십사 퍼센트입니다. 절반도 못 채우는 대학이 사 점 이 퍼센트나 돼요. 그런데요, 대학가 건물주들이 울고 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학생이 줄어서 원룸 공실이 나니까 망할 것 같죠? 이 사람들은 위기를 기회로 바꿨습니다. 대학생용 싼 원룸을 싹 밀어버리고 직장인 대상 고급 오피스텔로 리모델링하기 시작한 거예요. 대학 상권이 무너지면서 저렴한 밥집, 복사집, 서점은 폐업하고 그 자리에 비싼 프랜차이즈와 오피스텔이 들어섭니다. 대학가라는 공간의 정체성이 교육에서 부동산 투기판으로 바뀌고 있는 거죠. 결국 대학이 망해서 학생은 갈 곳을 잃었는데 부동산 자본은 타겟만 바꿔서 더 돈을 법니다. 이게 바로 교육 붕괴의 진짜 얼굴입니다. 상황이 이러니까 대학 내부에서도 전쟁이 났습니다. 지난 삼 년간 서울 소재 대학에서 인문학 관련 학과 열일곱 개 폐과, 반면 공학 계열은 스물세 개 신설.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이겁니다. 대학들은 에이아이 시대에 전혀 대비가 안 돼 있어요. 한국대학교육협의회가 전국 백삼십일 개 대학을 조사했더니 생성형 에이아이 가이드라인을 갖고 있는 대학이 서른 곳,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학생들은 이미 에이아이 도사가 됐어요. Z세대 학생 오십사 퍼센트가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합니다. 근데 대학은 아직도 이십 세기 방식으로 가르치고 있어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에서도 에이아이 커닝 부정행위가 터지고 있는데 대학들은 손 놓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볼게요. 지금 벌어지는 이 사태는 단순한 대학 위기가 아닙니다. 학령인구 감소, 에이아이 혁명, 기업의 채용 패러다임 변화, 그리고 부동산 자본의 이동이 맞물린 거대한 구조적 붕괴입니다. Z세대와 밀레니얼의 절반이 에이아이로 인해 대학 학위 가치가 떨어졌다고 답했어요. 이건 그냥 느낌이 아닙니다. 열네 개 대학 총장들이 말했어요. 에이아이 시대 대학의 역할이 단순 지식 제공에서 벗어나 비판적 사고 훈련소로 전환돼야 한다고. 협업 능력, 윤리적 판단, 인간 고유의 영역으로 무게중심을 옮겨야 한다고요. 근데 현실은요? 대학들은 여전히 등록금 올리기에 바쁩니다. 이천이십오 년 평균 칠백십만 원. 의대 상위 스물 곳은 전부 천만 원 넘어요. 결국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이겁니다. 사천만 원짜리 졸업장, 과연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걸까요? 졸업장이라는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에이아이와 공존하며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능력. 어쩌면 Z세대가 우리보다 먼저 그 본질을 꿰뚫어 본 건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학 졸업장, 아직도 등록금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보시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